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4.19 혁명부터 시작해서 노태우 정권까지 이르는 기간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4.19 혁명이에요. 4.19 혁명. 자, 이 4.19 혁명은 뭐냐면 이승만이 3월 3.15 이제 부정선거를 하게 됩니다. 여기 나와 있지만 뭐냐면 이 이승만이 또 대통령이 한 번 더 하기 위해서 부정선거를 일으켜요. 돈도 주게 되고 그다음에 선거표를 바꾸기도 하고요. 이러한 선거에 부정선거라는 걸 국민들이 알게 되고 이기에 대한 시위를 벌이게 됩니다. 자, 그러던 와중에 이 시위를 벌였던 학생 중 김주열이라는 학생이 최루탄에 맞아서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4월 18일 이 김주열 학생의 사망 사건을 이유로 4월 19일 날 대대적인 시위가 일어나게 되는데 이게 바로 4.19 혁명입니다. 자, 여러분들 그 근현대사는 항상 날짜랑 이름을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데 이승만 정권이 무너졌던 것은 4.19 혁명 때문입니다. 4.19 혁명. 그래서 결국에는 4월 19일 날 시위를 전개하게 되고 이승만은 대통령에서 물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장면 내각이 시작되는데 이승만이 대통령에 물러나면서 그 4.19 혁명의 의의에 대해서 여러분들 조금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 그 학생들이 주도했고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했던 최초의 민주주의 시위 운동입니다. 그래서 이걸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민주주의 시민운동이었다라는 거. 자, 그 다음 이 장면 내각이 진행되던 와중 그 군사정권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도 잘 알고 있는 박정희라는 사람인데요. 박정희라는 사람이 군대를 이끌고 와서 정권을 휘어잡습니다. 그게 바로 5.16 군사정변입니다. 자, 그래서 박정희는 이렇게 군사정권을 일으키게 돼요. 그러면서 박정희는 그 경제가 낙후되어 있는 것을 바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한일협정이라는 걸 체결합니다. 이것은 경제 발전을 위해서는 돈이 일단 먼저 필요했기 때문에 돈을 일본에서 끌어왔던 거죠. 그래서 일본에서 끌어왔다는 것 자체로 나쁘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런 한일협정 때문에 지금 우리가 문제가 되고 있는 게 뭐냐면 위안부 사건이라든지 그 다음에 강제징용을 당했던 사람들의 피해 보상 문제라든지 이러한 여러 가지 일본과의 관계에 있어서 문제점이 되는 그 일제강점기 때 문제가 되는 부분을 묵인해주는 대신에 돈을 받았다는 게 문제점이죠. 그래서 지금까지도 위안부 문제라든지 일제징용의 문제에 대해서 일본이 반발하는 이유도 이때 너희가 돈을 받아갔지 않느냐라고 변명을 하고 있는 거죠. 하지만 일본 정부의 적극적인 사과가 필요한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그렇죠. 그래서 반드시 잊어먹어서는 안 됩니다.
이 돈을 가져와서 박정희 대통령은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이라는 걸 실시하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베트남 전쟁에 파병을 해줍니다. 예, 그러면서 우리나라 또 많은 군인들이 또 베트남에 가서 죽게 돼요. 이러한 사건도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유신헌법 체제를 완성합니다. 이걸 유신체제라고 하는데, 이 유신헌법이라는 건 뭐냐면 대통령한테 입법권, 사법권, 행정권 모든 권력이 집중되어 있는 걸 유신헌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독재자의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왜? 독재를 막기 위해서 우리는 민주주의 대표였던 삼권 분립을 했었습니다. 서로 입법과 사법과 행정이 서로 견제해주고 수용하면서 서로 간의 권력을 서로 이제 많이 가질 수 없게 서로 견제를 해줘야 하는데, 대통령 한 명한테 입법권, 사법권, 행정권을 다 주게 되니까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지게 되는 거죠. 그게 바로 유신헌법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유신체제를 반대하는 운동이 많이 일어나게 되고요. 그때 당시에 이제 박정희 대통령은 7.4 남북 공동성명을 합니다. 이제 남북한 간의 7.4 남북한 그 통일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 사실 7.4 남북 공동성명은 말이 좋지만 박정희 대통령은 국민들한테 나는 이렇게 통일을 위해서 노력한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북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김일성도 마찬가지였어요. 보여주고 있다, 보여주기식의 뭐 공동성명이었지만 이게 시험에 잘 나오기 때문에 박정희 정권 때 있었던 일입니다. 7.4 남북 공동성명, 이거 시험에 잘 나오니까 반드시 기억해 주시고요. 그래서 결국에 이 유신체제를 반대하기 위해서 부산과 마산에서 민주항쟁이 일어나게 되는데, 바로 그걸 우리는 부마민주항쟁이라고 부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러한 민주항쟁을 통해서 결국에는 박정희 대통령이 힘을 서서히 잃어가게 되고, 10월 26일 날 김재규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 박정희의 그 경호실장입니다. 결국에는 경호실장이 김재규가 박정희 대통령을 총으로 쏴 죽이면서 박정희 대통령의 시대는 끝이 나게 됩니다. 그 이후에 이제 다시 이 사람들은 이제 유신정권이 끝났으니까 민주주의로 돌아가겠지라는 희망을 갖고 있지만 다시 12.12 사태라는 게 발생하게 돼요. 이게 뭐냐면 전두환과 노태우 이 두 명의 군부 정권이 다시 한번 신군부를 일으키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12.12 사태를 계기로 다시 한번 전두환 정권이 일어나게 되고, 이 전두환 군사 정권은 이때 당시에 1980년대 말이거든요. 그러면서 자신의 그 부패적인 모습과 그 다음 국민들의 이목을 돌리기 위해서 사실 88년도에 올림픽을 개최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시선을 스포츠로 돌리면 자신이 이제 욕을 많이 안 먹겠지 싶어가지고 스포츠를 많이 활용을 했어요. 전두환 같은 경우에. 그 다음 이 전두환 대통령의 그 행동에 대해서 5.18 민주화 운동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자, 5.18 민주운동 알고 계시죠? 여러분들 영화에도 나왔습니다. 택시기사라는 영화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 택시기사가 일어났던 택시기사라는 영화의 배경이 바로 이 5.18 민주화 운동 기간입니다. 광주에서 있었던. 결국에는 그 광주 지역, 전라도 지역 아예 계엄령을 선포하고 막아놓고 그 일반 시민들을 굉장히 처참하게 탄압했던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5.18 민주화운동 굉장히 슬픈 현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험에도 잘 나와요. 그래서 반드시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 전두환은 4.13 호헌조치를 실시합니다. 4.13 호헌조치라는 건 자신이 이제 정권을 잡고 있을 때 대통령 직선제, 즉 국민들이 투표를 하면 자신이 안 뽑힐 것 같았어요. 그래서 간선제로 바꾸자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4.13 호헌조치를 실시하게 되고 이거에 대해서 국민들이 반대를 하면서 6월 민주항쟁이 또 일어납니다. 박정희 대통령 때는 부마 민주항쟁이었고 전두환 때는 6월 민주항쟁입니다. 따라서 구별해서 외워주셔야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다시 한번 얘기해보자면 이승만 정권을 무너뜨렸던 게 바로 4.19 혁명이었습니다. 그 이후 박정희를 무너뜨렸던 게 바로 부마 민주항쟁이었고요. 그 다음 전두환 체제가 바로 6월 민주항쟁입니다. 그러면서 6월 민주항쟁이 성과를 거두면서 노태우가 당선이 됩니다. 그러면서 노태우는 대통령 직선제로 대통령에 오르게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가 여기 이승만 정권에서부터 그 노태우가 당선됐을 때까지, 노태우 대통령이 당선됐을 때까지의 내용을 굉장히 압축해 놓은 겁니다. 굉장히 원래 내용이 많아요. 많지만 제가 일부러 시험에 나온 것만 조금씩 뽑아서 적어놨기 때문에 내용이 좀 부실해 보일 수도 있지만 시험에 지문에 많이 다 나왔던 내용들입니다. 제가 지금 적어놓은 게. 이 지문에 나와 있는 내용만 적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외우실 내용을 최대한 제가 줄여줬으니까 이 부분은 제가 적어놓은 부분은 반드시 외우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예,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